하나님의 교회 직장인 청년봉사단 ASEZ WAO는 생명을 살리기 위한 헌혈 릴레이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ASEZ WAO 봉사단은 독거 어르신 가정을 방문하여 어르신에게 따뜻한 가족의 사랑을 전합니다. 열심히 땀을 흘리며 수확을 돕는 봉사자들의 마음에는 봉사의 보람과 기쁨이 가득 차오릅니다.
ASEZ WAO는 나무 심기를 통한 이산화탄소 줄이기, 플라스틱 줄이기, 육상생태계 보호, 해양생태계 보호 등 국제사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환경 이슈에 다 함께 대응했습니다.
Igualmente a las voluntarias internacionales que han venido de Corea para colaborar en el medio ambiente, especialmente con la punta en la playa de Malecón Pardo.
ASEZ WAO의 정기적이고 꾸준한 정화 활동은 땅과 바다로 유입되는 오염물을 줄일 수 있어 쓰레기를 줍는 것만으로도 지구온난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